지금 많이 큰일 났어.
왜요?
얼마 전에 고등학생들 많이 왔잖아요.
아, 우리 그 고교천왕.
고등학교 짱들 그 친구들 나름 뭐 무에타이도 하고 뭐 엘리트 복싱도 하고 했는데 <laughs> 고등학생이야.
왜요?
일단 고등학생인데 내가 볼 때는 대한민국 고등학생 중에 제일 세.
오.
왜 제일 세냐? 아마추어 12전 11승인가 그렇고 5경기 연속 KO고 아마추어 경기에서 프로도 승이 있어.
저랑
중요한 건 또 뭔지 알아? 차인호 관장님 제자야.
또, 예, 뭐.
엘리트 코스를 밟고 있어 지금.
이 정도.
어때요? 제자 한번 자랑 한번.
5년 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조각하듯이 아주 지금 품이 지금 이제 탄생한 이제
야.
한번 모셔볼까요?
네, 한번 모셔보시죠.
아, 모셔보죠. 예.
안녕하십니까. 국가 지영민 선수입니다. 솔직히 한마디만 하면은 고등학생 중에선 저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거든요.
와, 진짜.
이 양쪽 귀 보세요 지금. 중요한 건 내가 이 친구 운동하러 몇 번 왔잖아.
네.
겁나 잘해.
겁나 잘해요?
<laughs> 겁나 잘해.
겁나.
그래서 제가 그때 한마디 했었어요. 강원도에서 진짜 열심히 해라. 열심히 하면 진짜 대단한 선수가 될 거라고 제가 이야기했죠. 그때 아, 거울 앞에서.
얘기했죠.
근데 아마추어에서 큰 글러브 꼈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어떻게 KO 시켰죠?
제 주특기가 피하고 핵폭탄 펀치거든요. 이거 맞으면은 상대방 턱이 폭발하듯이 이게 쓰러져가지고.
잠깐만, 차인호 관장님 엄청 부끄러워하는 <laughs> 저 어떻게 가르친 거야 지금.
지금 근데 지금 구독자 45만. 왜냐면 지금까지 이렇게 말해서 마지막에는 손 모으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KO 시킬 정도면은
아, 잠시만요. 지금 주먹을 저쪽으로 뻗었죠. 지금 체급이 어떻게 되죠?
프로는 페더급 됩니다.
어떻게 하다가 선수로 발탁한 거야?
청소를 또 뭐 저녁에 항상 마지막까지 또 하고 가고.
약간 잠깐만, 약간 마차로 스타일인데.
아니 옆에 듣고 있는데 어디서 왔냐니까.
아니, 5년 활동하는데 청소를 5년
청소하고
결론은 체육관 청소 잘해서 마음에 들었다.
와이프가 힘들어.
이런 걸로 하는 걸로.
와이프가 힘들어.
무도관은 원래 청소부터 해야 되는 거라서. 예, 그래서 아주
어느 시대야? 시대가 지금 시대가 2023년인데.
아, 진짜 옛날.
전 여기서 배운 대로
뭔 소리야?
뭐야?
나 그런 얘기 하지 못하. 너 왜 막 그쪽으로 보여?
만약에 청소 단증이 있었으면 청소 3단이지 않을까 제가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걸로 어떻게 떡상 해보려고 지금 하는 거지 너.
없다고 말은 못해요.
아, 근데 이 친구 잘하는데, 자, 우리 이번 스파링은 닭형 브랜드에서 또 제작 지원을 해줬습니다.
와, 박형.
닭형 뭔지 알아 너 그거?
저는 사실 지금 닭형이랑 함께하고 있습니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또?
저희 센터에 냉장고를 열면 있잖아요. 닭형으로 가득해요, 진짜. 왜냐면 피트니스계에서는 이 닭형이 혁신을 무너뜨린, 진짜.
맞아.
왜냐면 이 닭다리살을 쓰거든요. 그 옛날에 생각하는 퍽퍽한 닭가슴살이 아니에요, 진짜. 미쳐요.
미치는 맛이에요. 근데 몸에 건강한 거죠.
이게 닭형의 매력이 뭐냐면은 닭가슴살이 아니고 통다리살.
우리
닭은 뭐야?
아니죠, 무조건
닭은 다리잖아. 근데 다리살을 먹는 거야.
저는 하루에 2개씩 해서 하루에 한 6개에서 8개를 먹고 있어요 지금.
나도 어제 운동 끝나고 밥 한 공기에 닭다리살 맛 종류가 많거든 이게. 두 개 딱 까가지고 전자레인지 딱 돌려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러면 일단 스파링 끝나고 한번 먹어보죠.
아, 알겠습니다.
자, 스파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거 끼고 할 거야?
예.
그거 끼고 MMA 오케이.
이거 끼고.
두 번.
그치? 괜찮겠어.
아, 참나, 걱정은 일도 안 벌어졌는데 무슨 걱정을 해요.
겁나 잘해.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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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진짜 됐어, 진짜 됐어.
좋아, 좋아, 좋아.
겁나 세다. 와, 장난 아니다.
아, 저 피가 안 깨져. 안 맞으니까.
실수 안 낍니까? 안 맞으니까?
안 맞으니까. 안 맞아요. 아, 선수니까 이게 집중해줘야지.
자, MMA 룰로.
예.
네.
그 지금 프로 파이터입니다. 지금 프로 파이터니까 진중하게 한번 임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지금 강원도에서 제일 잘하는 거죠. 제일 센 사람입니다.
강원 땅이죠.
예.
네. 네, 퍼팅 조심하시고, 네, 낭심 조심하시고, 다치지 않게 매너 있게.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준비. 파이트!
어이!
와!
아!
오!
괜찮아?
뭐야?
아, 괜찮아.
터졌다, 터졌다.
아니, 아까도 버팅 났거든. 와.
괜찮아?
응. 아니, 버팅이 계속 나니까요.
어디 뭐. 아.
괜찮으십니까?
해줘야지.
아.
오.
와! 이야! 우와! 우와야! 이야!
싹! 싹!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와! 미쳤다, 미쳤다.
와.
와.
와!
와.
<laughs> 괜찮아?
진짜.
와, 괜찮아 피?
괜찮아요. 헤딩 당해갖고.
아!
지금 또 다행이다 싶다 지금. <laughs> 지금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속으로 지금 큰일 날 뻔했다 이런 느낌. 와,
아!
잘하네요.
감동했다, 감동했어. 뭘 감동했냐면 그냥 진짜 찐 스파링 했어요. 네.
네, 맞아요.
배명호 선수가 진짜 선배로서 진짜로 받아주는 느낌. 여러분들 세게 했다고 막 감정이 있고 이런 게 아니고 진짜 격투기 선수들은 이렇게 진짜로 해주면서 받아주면서 실력을 향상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건데.
아, 그렇죠.
네, 전 너무 잘 배웠습니다.
와.
와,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조금 더 올릴 수밖에 없었던 게 우리 지영민 선수가 제 주먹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맞아요.
빼고 치려고. 근데 제가 가짜로 하면 이 경기에서 진짜를 못 보여줄 것 같아서
예.
아,
제가 그 속에 들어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들어가니까 제가 버팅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왜냐면 작전은 들어오면 박아야 돼요.
예, 들어오면 와, 배명호 선수 그걸 파겠네.
예, 근데 사실 아시잖아요.
예.
태클하기 <laughs> 또 부담스러워서. 왜냐면 밸런스가 좋더라고요, 많이. 저도 한 두 번 정도 데미지를 크게 입었거든요. 와, 맞아요.
와, 놀랬어, 놀랬어.
진짜 맞아요, 진짜. 제가 2년 전에 했던 말, 와, 좀 뿌듯하네요. 아, 2년 전에 했던 말.
어땠어요?
진짜 많은 걸 느꼈어요 오늘 진짜.
아이씨!
<laughs> 몇 가지 느꼈는데?
아니, 자, 몇 가지. 이번에 내가 편집 안 할게요.
몇 가지 느꼈는데?
편집 안 하고, 아니, 편집 안 한다고 했잖아요.
몇 가지 느꼈어요? 왜 알았어, 알았어. 몇 가지 느꼈는데?
다섯 가지. 나 진짜 느꼈어요.
예.
명호를 지금 촬영하고 우리 한 4년? 5년 했죠.
아, 4년 했죠, 4년.
이렇게 진지하게 스파링 받아준 거 처음 봤어. 아, 나 명호한테 형이라고 싶어요.
와, 너무 너무.
너무 잘한, 너무.
근데 그만큼 배명호 선수가 최선을 다하게 만들어줬다는 거잖아.
만드는 게 지영민 선수죠.
아, 그렇죠. 왜냐면 제가 만약에 좀 느렸으면 지금 지영민 선수가 잘하시는 게 이쪽 같은데 뒷손 훅이죠. 딱 오버 맞죠? 딱 걸리겠더라고요.
아, 그래서 거리를 안 줬구나.
와, 근데 이 친구 진짜 크게 되겠다.
이런 힘이 나오나요?
고등학생이 배명호 선수한테 이렇게까지 한 놈
네,
아, 처음이에요,
처음 봤어요.
저도 처음 봤어요.
이렇게 한 사람을.
처음이에요. 진짜, 진짜, 진짜 찐.
근데 완전 풀파로 때리진 않았어.
예, 맞아요.
아, 물론, 아, 그건 안 되죠.
그건 맞아요. 조절 다 했.
근데 최선을 다하는 걸 느꼈어.
아, 근데 진짜
진짜 멋있었다. 박수 한번 치죠.
아, 역대급, 진짜 역대급 스파링, 역대급.
너무 멋있었어. 예, 거의 다 완성됐어.
네.
내가 볼 때 하나만 따고 완성하면 돼.
어떤 거?
식단 관리를 해야 돼.
와.
닭형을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닭형.
닭형을 보러 가시죠.
닭형 먹으러 가죠. 예.
가시죠.
예.
고.
예.
와.
먹어봤지 명호야.
솔직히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저는 이 친구들 빼곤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거예요.
와.
주작 아니지?
아니요, 쿠팡 명세서 올릴게요. 지금 달달이 25만원치 3개월 동안 샀어요.
와.
네, 저 여기 양념 팥비어.
이 카메라 안 들었을 때도 진짜 맛있다고 나한테 극찬을 진짜 했고 이거 느끼.
맞아. 근데 내가 어제 먹어봤거든요?
그렇죠. 네.
진짜 놀랐어. 너무 맛있어. 밥 반찬으로 딱이야.
아 진짜.
감독님 입이 진짜 까다로운 편이죠.
나 너무 까다롭잖아.
진짜 까다로운 사람.
닭가슴살은 물리잖아.
아니 많이 물리죠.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못 먹어.
나 먹어보자 이제 시켜가지고.
뭐 할인해주고 이런 거 없죠?
있어요. 닭형에서 통다리살 대표 5종을 맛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프로모션 해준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네, 요렇게.
46% 할인!
잠시만요. 제가 지금 거짓게 결제했거든요, 대표님.
<laughs>
취소하고 다시 하시죠.
자, 다시 해야지, 다시 해야지. 이거 다시. 아.
타임라인 피트니스 아닌 배명호 들어가면 그거 빨리 취소.
고정 댓글 해놓을 거니까 품절되기 전에 빨리 접속해 주시고,
아, 품절되면 안 되구나. 빨리 빨리 이거는 급해야 돼요.
이벤트 갑니다. 이벤트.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통닭다리살 문예창작대회.
그 뭔데요? 무슨 말인데요?
그 영상에 등장한 이 닭형의 통닭다리살을 한 문장으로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 약간 광고 문구처럼 한 문장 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5명 선정해서 무료로 그냥 드립니다.
선정해서.
이거.
아, 진짜로?
이거요.
예, 다 보내드립니다. 5분 선정해서 커뮤니티에 올리겠습니다. 저희가. 먹어보시죠 이제 가면.
네, 먹어보시죠.
예.
일단 저는 제가 먹는 방식이 좀 있어서 그렇지.
저 추천 좀 해주십시오.
아, 좀 해드릴까요?
네.
하나 이렇게 까서 까보세요. 이렇게 바로 까지죠. 이보세요. 이게 부드럽다.
잘 먹을 줄 모르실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해서 이걸 이제 이렇게 올릴 거예요. 저는.
와, 양념 미쳤다.
보입니까? 보이죠? 이렇게.
찜닭을 만들어 드시네.
와.
맛있죠?
아, 방금 스파이시 나오니까 어우, 너무 좋다.
와, 양념이
아우, 진짜 맛있다. 어때요? 호주게.
고기가 퍽퍽하지 않아. 진짜 부드러워.
맞죠?
우리가 아는 그
쫄깃쫄깃도 하죠 약간.
예.
내 것도 하나 남겨주세요. 나 먹게. 나 먹고 싶어요.
아유, 그래요.
어.
자, 먼저 좀 닭다리살 싸자.
<laughs> 지금 배간장이 겁나 맛있나 보다.
와.
와, 대박. 진짜 부드럽다.
와, 찐으로 맛있다 이거.
밥 뚝딱이에요, 진짜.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다 먹을 수 있어.
감독님 진짜 입이 까다로운 편인데 웬만하면 안 먹을 건데 오늘도 봐봐, 햇반 사온 거 봐. 좀 먹으려고.
나도 먹고 싶어. 나 너무 먹고 싶어.
나눠 먹어야죠. 맞아, 뭐 하세요 지금 안 먹는 사이에. 와, 큰일 날 뻔했다. 집가 스리라차 통 다리살 이거 죽습니다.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이거
나도 이 고정 댓글 달아야 되겠다. 나도 이거 받고 싶다.
저는 받을 거예요. 저 어제 달 거예요.
<laughs>
오늘 가족들 다 달 거예요.
갑자기 위통 먹고 있어 왜? 무료로 보내주니까.
대박 추천.
대박이야.
대박 추천. 진짜 추천.
이게
진짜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 그래.
맛있어요.
아, 와, 너무 배고프다 보고 있는데.
바쁜 현대인들을 위해서 나온 겁니다. 컬링만 몇 번 하시면 건강을 챙길 수 있어요. 그리고 건강, 그리고 뭐죠? 좀 말 좀 하세요. 마요, 마.
맛, 건강한 맛, 그냥 맛있어.
예.
아, 진짜 맛있어요. 건강 챙기시고 맛 챙기시고 그리고 뭐 챙겨야 돼요? 근육 챙겨야죠.
예. 근육 챙기시고 여러분들 할인되니까 지금 빨리 주문해 주시고, 예.
지금이에요, 지금.
그 글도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 또 5분 무료 추천 갑니다.
그래. 다섯 분.
이제는 닭가슴살 시대는 갔다.
어.
이제는 통 닭다리살 시대다. 닭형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양릉.
양유!